행복과 승리의 법칙. 나는 반드시 잘 된다. 나는 반드시 영육간에 부자 됩니다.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기에 평생토록 나는 어마무시하게 잘 됩니다. 나는 모든 것이 활짝 열렸습니다. 목회가 활짝 열렸습니다. 예수님을 잘 믿고 나는 우리 가정은 반드시 천국 갑니다. 사방이 막혀있고 길이 안 보여도 대한민국이요, 걱정하지 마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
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실타래처럼 술술술 풀릴 줄 믿습니다.
하나님께서
영권, 물권, 인권 모두 하나님이 대한민국의 모든 어려움이 고난이 한 방이면 해결하십니다. 하나님 때가 왔습니다.
하나님.
윤석열 대통령이요, 포기하지 마세요. 낙심하지 마세요. 가슴에 예수님의 사랑을, 희망을 품으세요.
품으세요.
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.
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.
원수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 줄 믿습니다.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 주실 걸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